안녕하세요. 부동산 사는 사람들 티비 부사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여의도에 건설되는 앙사나 레지던스 소개하겠습니다. 앙사나 레지던스 여의도 서울은 높이 이백사십구 점 구 미터, 지상 오십칠 층, 삼백사십팔 실로 건설되기에 랜드마크 스케일입니다. Rooftop sky infinity pool, 약 이십오 미터 미디어 art wall, atrium 로비 등 글로벌 top tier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해줄 다양한 어메니티 시설들이 있습니다. 한강과 여의도 공원 그리고 도심의 야경까지 동시 조망이 가능한 panoramic view가 인기 이유이기도 합니다. 일부 호실은 세 가지 view가 함께 나오는 인기 호실이 있습니다. 서울 삼 대 업무 지구의 비전을 품은 여의도 여의대로 중심 입지이며 세계적인 호텔과 리조트 체인인 반얀트리 그룹의 상위 브랜드인 앙사나 레지던스입니다. 글로벌 엔지니어링 선도기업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을 맡았으며 전세계 정치, 경제, 문화를 움직이는 글로벌 리더들의 커뮤니티로 우리나라 정치를 대표하는 국회의사당, 자본시장의 큰 축인 한국거래소와 주요 금융사 및 핀테크 기업들 및 방송국, 신문사 등이 주변에 입지해 있어서 대한민국 정치, 경제, 문화의 역사를 함께 걸어온 중심지 중의 중심지입니다. 구 호선, 오 호선, 지티엑스 비노선 계획, 신안산선 계획의 쿼드러플 역세권입니다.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 도심공항 터미널 등이 빠르게 연결되어 교통망에 있어서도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고객 유치 경쟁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파크원, 아이에프씨몰, 더 현대 서울 등 경제, 문화, 쇼핑의 메카로 도심 life와 culture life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약 칠만 평 규모의 여의도 공원 및 우리나라 사계절 아름다운 풍광을 담은 여의도 한강공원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네이처 life를 누릴 수 있습니다.
씨비디, 지비디와 함께 서울 삼 대 업무지구인 와이비디 내 입지입니다. 글로벌 아이티 and finance 기업이 밀집해 개인 고객뿐 아니라 주변 외국계 기업, 기관 투자자, 국내 대표 금융기업 등 탄탄한 수요가 기대되는 곳으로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전화로 문의 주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위 전화로 예약 후 홍보관에 발걸음 해주시면 품격 있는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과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부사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